지난날 서울의 심장부이자 대한민국 정치와 금융의 중추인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충격적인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약 100여 명으로 추산되는 중국인들이 중국 인민해방군의 군복과 흡사한 복장을 착용하고 중국 국기를 휘날리며 단체로 행진하는 무력 시위가 벌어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관광객들의 기행이나 문화적 퍼포먼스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 섬뜩한 위협으로 다가왔습니다. 여의도라는 상징적인 장소에서 벌어진 이 행위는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특정 정치적 메시지를 담은 고도로 계산된 체제적 도발의 냄새를 강하게 풍겼습니다. 공원에서 휴식을 취하던 대한민국 시민들에게 이 광경은 70여 년 전 한반도의 비극을 상징하는 끔찍한 잔상을 되살려내는 충격이었습니다. 군복을 입은 외국인이 국기를 흔들며 서울 한복판을 활보한다는 행위 자체가 주권 국가의 수도에서 벌어진 체제적 도발이자 국가안보 트라우마를 정면으로 건드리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군복을 착용하고 대규모로 조직적인 행진을 했다는 사실은 이 사태의 성격을 개인적 일탈이 아닌 집단적 의도로 봐야 함을 시사합니다. 국민의힘 이재능 미디어 대변인은 이 사건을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가해진 실질적인 위협으로 규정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외국 군복, 특히 분단국의 아픔을 상징하는 중국 인민해방군이나 북한군 복장에 대한 법적 제재의 필요성이 수면 위로 급부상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제복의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의 역사적 정체성과 안보 의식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서울 한복판을 유린한 제복의 도발 6.25 전쟁 트라우마를 다시 소환하다. 1.21 1. 충격적 장면과 심리적 전술. 붉은 별과 깃발의 행진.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발생한 이 사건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비현실적이었습니다. 그들은 명백하게 중국 인민해방군의 복장과 유사한 의상을 갖춰 입었고 손에는 붉은 우성홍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평화로운 시민들의 공간에 느닷없이 출현한 100여 명의 무리. 이들이 공원에서 단체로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점령군의 퍼레이드를 연상시킬 만큼 위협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제복의 위협은 단순한 시각적 효과를 넘어 한국 사회에 대한 심리적 전술로 해석될 여지가 다분합니다. 논객들은 이 행동이 한국 국민들에게 주는 심리적 압박감을 지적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 북한과 휴전 중인 국가이며 중국은 6.25 전쟁 당시 막대한 병력을 파병하여 남침을 지원한 직접적인 참전국입니다.
중국군의 군복을 연상시키는 복장과 국기를 들고 서울을 행진하는 행위는 단순한 옷 입기가 아니라 역사적 트라우마를 고의적으로 자극하고 국가 안보에 대한 무언의 압박을 가하는 정치적 행위로 해석되어야 마땅합니다. 특히 6.25 전쟁을 겪은 세대에게 인민해방군의 군복은 구원자가 아닌 침략군의 상징이며, 이러한 복장을 수도 한복판에서 대규모로 마주하는 것은 깊은 내면의 상처를 헤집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국가적 모독이며 대한민국 주권에 대한 노골적인 경시 태도입니다. 1.2. 법적 맹점과 주권 국가의 안보 역설. 외국 군복에 대한 무방비 상태. 현재 대한민국에는 군복 및 군용 장구의 단속에 관한 법률이 존재합니다. 이 법은 군복이나 군용 장구를 일반인이 착용하거나 판매하는 행위를 금지하여 군의 권위와 위신을 보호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 법의 원래 취지는 군인 사칭을 통한 사기나 범죄를 예방하고 국군의 명예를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법률의 적용 범위는 오직 대한민국 국군의 현용 군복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사태의 가장 큰 맹점입니다. 한국인에게 끔찍한 트라우마를 안기는 PLA 군복이나 북한군 복장을 입고 시위를 해도 현행법상으로는 제재할 근거가 미약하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 국군의 위신만 보호하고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상징물에 대해서는 속수무책인 법적 역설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논객들은 민주국가에서 안보 위협을 상징하는 군복을 무방비로 방치하는 것은 주권 포기에 가깝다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독일이 나치 문양의 사용을 엄격히 금지하고 러시아가 스탈린 시대의 특정 상징물을 법으로 제한하는 것과 같이 국가의 근본을 훼손하거나 국민적 트라우마를 유발하는 상징물에 대해서는 명확한 법적 방어선이 필요하다는 것이 지배적인 여론입니다. 대한민국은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은 휴전 국가라는 특수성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1월 3일 긴급 제안 외국 군복 단속법 개정 및 안보 의식 강화. 이러한 안보적, 심리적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 정치권에서는 법률 개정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핵심은 군복 및 군용 장구의 단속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여 적성국가, 특히 북한과 중국 등 잠재적 위협 국가의 군복 착용 행위를 명확히 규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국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을 가했거나 대한민국의 역사적, 체제적 정체성을 훼손할 의도로 착용된 외국 군복을 처벌 조항에 포함시키는 방안이 논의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군복 착용 자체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착용의 의도와 장소, 그리고 그로 인한 국민적 정서 훼손의 정도를 판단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6.25 참전 용사와 그 가족들에게 북한군과 중국군 복장은 단순한 의상이 아니라 피와 눈물로 얼룩진 전장의 기억이자 현재 진행형인 위협의 상징입니다. 법을 개정하여 외국 군복의 착용을 처벌함으로써 국군의 위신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국민의 안전과 역사적 정체성을 지키는 방어막을 구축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와 더불어 정부와 시민사회는 이러한 제복의 상징성에 대한 안보 교육을 강화하여 국민적 경각심을 높여야 합니다. 2. 자유민주주의의 적반중 시위를 처벌하려는 위헌적 폭거 여의도. 군복 시위가 국가안보의 외적 위협이라면 더 심각한 내적 위협은 정치권 내부에서 발현되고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반중 시위를 처벌하려는 위헌적인 시도입니다. 2월 1일 충격적인 재갈 물리기 법안과 민주주의의 후퇴, 더불어민주당의 일부 의원이 발의한 법안은 대한민국 국민이 중국에 반대하는 시위, 예를 들어 CCP out, Free Hong Kong, 티베트의 자유 등 중국 공산당의 독재를 비판하는 구호를 외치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해당 행위에 대해 최대 5년 이하의 징역형까지 부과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어 그 처벌 수위가 가히 충격적입니다. 이는 정치적 발언에 대한 검열 및 처벌을 국가 권력이 직접 자행하겠다는 의미이며 사실상 자유민주주의를 포기하고 전체주의적 통제로 회귀하려는 위험천만한 발상입니다. 국민의힘 이재능 대변인은 이 법안을 두고 명백한 위헌이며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망동이라고 맹렬히 비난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모든 민주주의 국가의 핵심 가치이자 다수 권력의 횡포로부터 소수 의견을 보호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정당한 정치적 의견 표명을 국가 권력이 형사처벌하겠다는 발상 자체는 국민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비판 세력을 위축시키는 칠링 이펙트를 유발하여 민주주의의 건강성을 심각하게 해칠 것입니다. 이는 헌법 가치를 수호해야 할 국회의원들의 의무를 정면으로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2월 2일 좌파 진영의 이중잣대와 선택적 관용의 배신, 이 대변인이 던진 핵심 질문은 형평성의 문제입니다. 그는 지난 30년간 대한민국 사회에서 주류 좌파 단체인 민주노총 등을 중심으로 반미 시위가 끊임없이 이어져 왔음을 지적했습니다.
사드 배치 반대, 미군 철수, 한미동맹 해체를 주장하는 격렬한 시위들이 수없이 벌어졌고, 심지어는 미국 대사관 앞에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불태우는 극단적인 행위까지도 표현의 자유라는 명분하에 대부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중국 공산당의 독재와 인권 탄압에 저항하며 반중이나 반공을 외치는 국민의 목소리에 대해서는 5년 징역형이라는 초강경 제재를 가하려 한다는 것은 명백한 선택적 관용이자 이중잣대입니다. 이는 중국 공산당에 대한 비판은 금기시하고 미국에 대한 비판은 허용하는 종속적 이데올로기를 정치권이 내재화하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이 대변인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반공산주의와 중국 공산당으로부터의 해방을 주장하는 행위를 처벌하려는 시도는 절대 용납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는 심각하게 훼손되며 국민들은 외세의 압력에 굴복하도록 강요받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적 문제나 정치적 다툼을 넘어 대한민국 헌법과 체제의 근본을 파괴하려는 시도로 규정되어야 합니다. 3. 체제 전쟁의 최전선 외부의 위협과 내부의 배신. 여의도 한복판의 PLA 군복 출몰 사건과 반중 시위 처벌 법안 발의는 서로 무관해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외부와 내부의 동시적 공격이라는 하나의 맥락으로 관통됩니다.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전략은 외부의 상징적 압박과 내부의 정치적 협조를 통해 대상국의 국론을 분열시키고 비판 세력을 무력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외부 세력이 상징적 무력을 과시하며 심리적 위협을 가하고, 내부 세력은 그 외부 세력을 비판하는 국민의 입을 막기 위해 헌법적 가치를 훼손하려 합니다. 논객들은 현재 대한민국이 외세의 위협과 더불어 친공산주의적, 친중국적 성향을 가진 내부 세력과의 체제 전쟁 한복판에 놓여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이 전쟁은 총칼 대신 법률과 여론이라는 무기로 진행되고 있으며 궁극적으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허물어뜨리려 합니다. 이 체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방어막은 바로 국민의 확고한 자유 수호 의지와 깨어있는 감시, 그리고 제도적 방어입니다. 법적 방어선 구축. 외국 군복 단속법을 신속히 개정하여 국민의 안보 심리를 위협하는 행위를 원천 차단하고 대한민국의 역사적 특수성을 법적으로 반영해야 합니다.
헌법 수호와 표현의 자유 방어 반중 시위 처벌 법안과 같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려는 모든 위헌적 시도에 대해 전국민적 저항과 퇴출 운동이 필요하며, 사법부는 이를 명확히 위헌으로 판결하여 헌법적 가치를 수호해야 합니다. 지식인의 역할과 미디어의 책임. 사회 지도층과 언론은 이 문제가 단순한 외교적 논란이 아닌 체제 수호의 문제임을 명확히 인식하고 국민적 각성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단순한 정치적 논쟁을 넘어 국가의 정체성과 체제를 지키는 엄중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자유를 억압하고 적성국가의 편향된 시각을 강요하려는 모든 시도에 대해 국민들은 결연한 의지를 가지고 맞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서울 한복판을 뒤덮었던 붉은 군복의 그림자는 오늘날 우리가 얼마나 절박하게 우리의 자유를 지켜야 하는지를 웅변적으로 보여주는 경고장입니다. 이 경고를 외면하는 것은 곧 대한민국 헌법 가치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에필로그. 침묵은 곧 굴복이다. 자유 수호의 마지막 명령. 국민의힘 이재능 대변인의 폭로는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모순과 위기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여의도에서 군복을 입고 행진한 100명의 중국인보다 그들을 비판하는 국민을 처벌하려는 5년 징역형 법안이 우리 자유민주주의에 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외부의 무력 시위는 눈에 보이지만 내부의 입법을 통한 자유 침해는 소리 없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헌법적 가치를 훼손하려는 모든 정치적 음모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십시오. 국민 여러분, 잠재적 위협에 대한 감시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지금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기 위한 국민적 각성을 이뤄야 할 때입니다. 침묵은 굴복이며 방관은 방어선 해체를 의미합니다.